지원센터. 안녕하세요. 휴대폰통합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알게 되어 진행해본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최근에 예상하지 못한 지출과 월급보다 많은 씀씀이로 이곳 저곳 대출까지 받았지만 생활비가 부족하여 또 다시 대출을 알아보았는데요. 하지만 이미 많은 대출로 인해서 신용도가 너무 안 좋아져 대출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당장 생활비가 없어서 막막해하던 도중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신용도와 관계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해서 속는 셈치고 진행해보려고 알아보던 중 솜티켓이라는 업체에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신용도와는 관계없이 본인이 사용 중인 휴대폰으로 현금 마련이 가능했어요. 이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에는 소액결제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요. 개인에 따라 한도가 다르지만 최대 100만원까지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원래 소액결제는 배달음식 또는 온라인 쇼핑 결제를 진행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부가 서비스이지만 현금으로는 사용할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소액결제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이라는 걸 구매할 수 있게 되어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소액결제로 구매하고 즉시 매입 가능한 업체에 판매하여 일부 매입 수수료를 지불하고 현금으로 입금받는 방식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저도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해보기 위해 알아보는 과정에서 너무나도 많은 광고글과 사기업체들이 많다는 얘기들로 어디서 해야 할지 막막했는데요. 제가 직접 진행해본 솜티켓은 한국상품권협회에서 인증한 정식 등록 업체여서 믿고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솜티켓은 다년간 소액결제 현금화의 노하우를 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방법부터 제가 궁금했던 부분까지 친절하게 응대해주셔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실 때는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허가 사칭 업체들과 사기 업체들이 너무 많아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솜티켓은 365일 24시간 운영되고 있으며 기본 카카오톡 또는 유선으로만 운영하고 있고 카카오 채널, 카카오 오픈채팅 및 타 메신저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꼭 솜티켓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공식 홈페이지에서 안내되는 순서에 따라 상담 문의하셔서 무허가 사칭 업체들에게 사기당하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솜티켓 이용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두었으니 지금 당장 생활비, 대출비 등 비상금이 필요한 분들이시라면 저와 같이 솜티켓을 통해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휴대폰통합지원센터.
안녕하세요. 휴대폰 통합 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알게 되어 진행해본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최근에 예상하지 못한 지출과 월급보다 많은 씀씀이로 이곳 저곳 대출까지 받았지만 생활비가 부족하여 또 다시 대출을 알아보았는데요. 하지만 이미 많은 대출로 인해서 신용도가 너무 안 좋아져 대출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당장 생활비가 없어서 막막해하던 도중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신용도와 관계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해서 속는 셈치고 진행해보려고 알아보던 중 솜티켓이라는 업체에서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신용도와는 관계없이 본인이 사용 중인 휴대폰으로 현금 마련이 가능했어요. 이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에는 소액결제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요. 개인에 따라 한도가 다르지만 최대 100만원까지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원래 소액결제는 배달음식 또는 온라인 쇼핑 결제를 진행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부가 서비스이지만 현금으로는 사용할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소액결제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이라는 걸 구매할 수 있게 되어서